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 아침에 이제 토끼 밥을 주러 왔는데요. 이 위에다 사료하고 배추만 이제 주, 주게 되면 이 토끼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밥을 먹게 되는데, 오늘은 제가 좀 여러분께 재밌게 이 토끼 밥 먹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양파 망에다가 이 배추 잎을 한번 넣어서 여기다 놔보면 이 토끼들이 과연 어떤 행동을 할지 제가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해보고서 또 이제 이 소, 이제 소, 저 배추 잎을 여, 넓은 다라 위에다 줄 건데, 일단 한번 이 배추 망에다 넣은 걸 여기다 놔보면 토끼들이 과연 모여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지금 제가 망을 담아서 여기 토끼밥 주는 데다 놔보겠습니다. 한번 놔봐요. 지금 토끼들이 이제 이 배추를 <laughs> 양파망에다 넣어봤, 넣어봤는데 이제 아침밥을 먹고 싶으니까 지금 모이긴 이제 모였는데 이제 빨리 먹지는 못하고 지금 이제 보니까 지금 망을 토끼 이빨로다가 제 지금 뜯고서 아마 이제 속에서 빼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, 토끼는 생각보다 이 닭망도 그 입으로 다 끊고서 이쪽으로 넘어오고 그러는데, 이 양파망은 나이론이라 질겨도 지금 구멍을 다 뚫고 지금 먹는 토끼들도 있고요. 이쪽은 봐서 구멍을 뚫어서 지금 빼먹고 있습니다. 위에도 막 구멍을 뚫고요. <laughs> 옆에도 막 구멍을 뚫고, 요 한 마리는 위로 올라가 있네 아주. 왜 저쪽에 있는 토끼들은 안 오지?
지금 다시 한번 이게 놔줘 보니까 또 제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 모이는데요. 역시 예, 예상했던 대로 양파망도 다 뜯고 이 토끼들이 빼먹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망에 있는 거를 다시 이 다라 뚜껑 위에다 쏟아줬더니 지금은 이제 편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